안녕하세요, 채비언니입니다. 아, 너무 시끄럽죠? <laughs> 뒤쪽에 차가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. 안녕하세요, 다시 한번 채비언니입니다. 제, 제가 오늘 오랜만에 또 황금, 황금 낚시터에 왔는데요. 오늘은 컨텐츠가 짜잔! 독고찌입니다. 이 독고찌를 가지고 오늘 낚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독고찌는 주문 제작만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다른 낚시터에서도 이제 안 받아주셨던 이 찌를 만드시는 분이 황금 낚시터 사장님만 가능하다고 하셔서 황금 낚시터에서만 주문 제작을 할 수 있고 황금 낚시터에서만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독고찌를 가지고 낚시를 할 건데요. 독고찌가 지금은 보라색, 요렇게 주황색이 있는데 까만색, 블랙도 있고 그리고 파란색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종류도 다양하고 지금 있는 찌는 삼 점 칠 그램 찌고 역광찌입니다. 또 길이는 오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찌로 황금 낚시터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세수래님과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이쁜 여성 두 분과 함께 낚시를 할 건데요. <laughs> 지금 저기서 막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자, 모셔볼게요. 오세요. 오세요. <laughs> 빨리 오세요. <laughs> 자, 짠! 인사 부탁드립니다. 잠시만요. 자, 이쪽은 쪼징징님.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. 쪼징징님. 이쪽은 투제이님. 정말 이쁘죠? <laughs> 저희가 <laughs> 오늘 이렇게 똑같이 옷도 흰 티에 까만 레깅스를 맞춰 입고 왔습니다. 어, 안 보여요. <laughs> 자, 오늘 오랜만에 만났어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세 명 다 이 독고찌를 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안녕!
구독.
짠! 자, 지금 세팅이 다 됐고요. 저희는 황금낚시터 매점 앞에 장교 맨 왼쪽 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어, 찌는 삼 점 칠 그램 독고찌를 사용을 할 거고요. 우리 저희 세 명 다 그 나노피싱 up down 합사 편대로 쓸 거고, 저는 하단 영 점 칠 그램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시작할게요.
구독.
오늘 황금낚시터가 날씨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덥지도 않고 딱 낚시, 낚시하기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그쵸?
네.
<laughs> 그쵸?
아, 네.
네. <laughs> 아, 원래 두 분이 되게 이렇게 발랄하신 분들인데 <laughs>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<laughs> 지금 쭈징징님 자리에서는 찌가 들락날락 하면서 사이다가 뽀글뽀글 끓고 있어요. 그쵸?
네.
<laughs> 우와!
나이스.
하자염. <laughs> 자, 찌에 다 찍혔어요. 셀프로, 셀프로 빼주셨어요. <laughs> 지금 떡밥은 저는 토코 어분 글루텐이랑 포테이토를 오, 오, 이십오 씨씨로 두 컵, 두 컵 넣었고요. 물은 이십오 씨씨로 네 컵 넣고 글루텐으로 하고 있습니다.
전화 좀 받을게요.
네, 편하게 받으세요.
아, 음.
우와,
역시. 못 참아서요?
찐득하게. 허! 잡았습니다. <laughs> 애기 조사님이 뒤에서 화이팅 해주시고. 우와, 와, 빠졌어. 패대기.
늦었어.
어, 찔찔찔해줘.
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
설마.
<laughs>
아, 몸, 몸에 걸려가지고. 아, 뭐 이런 거 막 <laughs> 캐치 못할 언니는
와.
빵이 진짜.
와, 빵 엄청 크다. 어!
오, 언제 먹어요?
열두 시 정오.
와, 냄새 나고
야, 뒤에 보고 한번 해주세요. 카메라 보고. <laughs> 우리 잡든 말든 낚시해. <laughs>
어, 뒤에 알아서 그러네.
했어요. <laughs>
우와.
황금 낚시터도 빵이 좋아가지고.
촉박이 힘들게 됐어.
그치?
나이스.
요번엔 좀 튀었다.
튀었어?
튀었어, 튀었어요. 음. 우와. 무슨 일이에요?
지금 얼레벌레 쓰면서
되게 커서
쓰면 쓰면
머리를 보여다오. 뭐 나오니 안 나오니?
몸통 아니야? 몸통 아니야? 어, 배때기 걸렸다.
일로와. 그치? 와.
아, 힘들어, 힘들어.
이거 집 찍고 있어?
응.
핸드폰?
나이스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여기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인 것 같아.
쌤?
응. 나이스.
나 진짜 찌가 안 보이는데 어쩔 수 없어.
어, 안녕하십니까.
아,
촬영하면서
촬영하면서
왜? 왜, 왜? 어, 어. <laughs>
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
어, 낚시 이렇게 하는 거지. 쉽게. 어?
그구나. 놀다가, 그치?
어, 담가놓고 놀다가.
어, 이제 먹으면 올리는 거야.
어. <laughs>
원래 이게 낚시지.
음, 찌카메라 보는 사이에 그냥 동동동.
구독, 구독.
짠! 지금 해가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서 이제 촬영을 종료하려고 합니다. 제가 쓰던 수호찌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 스-, 오늘 낚시를 했던 독고찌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찌도 잘 서서 어, 낚시할 때 찌가 빨리 서니까 빨리 내려가고 그만큼 더 빨리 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오늘 또 재밌게 낚시를 했는데요. 오늘 같이 낚시를 했던 쭈징징님과 투제이님 모시겠습니다. 오세요! <laughs> 자, 이쪽으로. 자, 오늘 같이 낚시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어, 첫 촬영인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
다시, 다시.
아, 아니, 첫 촬영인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색다른 경험?
<laughs> 다음에, 어, 그쵸.
<laughs>
또 그냥 낚시할 때랑 카메라를 딱 비추고 낚시할 때가 굉장히 틀리잖아요.
맞아요.
그래도 오늘 잘 잡아주셔서 다행입니다.
왜 꾸덕꾸덕, <laughs> 꾸덕꾸덕 하고 있어요.
<laughs>
꾸덕꾸덕.
우리 쭈징징님 카메라 보고 오늘 어땠는지 한 말씀.
기자야. 재미, 어떠셨습니까? <laughs> 전 재밌었고요. 일단 네. 아쉽네요. 카메라가 꺼지면 잡고 켜지면 못 잡아가지고.
오늘 쭈징징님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카메라 없을 때 많이 잡았어요.
아니, 좀 아쉽고 일단 이런 기회를 준 채비 언니한테 감사합니다.
네.
채비 언니 구독 이거 해줘야 되나?
<laughs> 어, 구독!
구독!
<laughs> 오늘 수고 너무 많이 하셨고요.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낚시하는 거 찍을 수 있겠죠?
네.
네, <laughs> 나와주세요. <laughs> 자, 오늘 지금까지 낚시 정말 재밌게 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<laughs>
좋아요, 구독. <laughs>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.